양산청소업체 해피홈케어입니다. 이번엔 남양산 이편한 2차 아파트 비둘기 청소에서 비둘기 퇴치를 이미 받으셨다는데요.
타업소입니다.
처음엔 괜찮았답니다. 그런데 그 뒤 몇 일이 지나고서 베란다는 비둘기똥으로 가득했나 봅니다.
창살엔 왜
버드 스파이크가 설치됐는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타업체에서 설치해 놓은 것들을 전부 철거 중입니다. 참으로 쓰잘데기 없는 곳에 설치를 해놨군요. 비둘기는 영리한 조류입니다. 엉성하게 설치되면 이런 얼로 다시 스트레스 많이 받겠지요. 그리 많은 양은 아니지만 비둘기 배설물이 보입니다. 철거했던 버드 스파이크를 베란다에 재시공 중입니다. 비둘기 배설물뿐만 아니라 비둘기알도 있었네요. 몰랐습니다. 비둘기알도 회수하고 베란다도 깨끗이 청소를 합니다. 베란다 철제도 깨끗이 스팀 청소하고요. 베란다 바닥이 깨끗해졌네요. 엄청 깨끗합니다. 실외기도 스팀으로 청소 진행 후 약품을 뿌려놨습니다. 퇴치망 설치하면서 비둘기가 다시는 접근 못하도록 버드 스파이크를 재시공하여 이쁘게 시공되었네요.
이쁘게 설치.
퇴치망도 빈틈없이 시공했습니다. 야무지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풍경도 잘 보이고 바람은 잘 통풍되고 고객이님 만족하시는 비둘기 청소였습니다. 남양산 이편한 2차 비둘기 청소.